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시상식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이유경입니다. 지금부터 2017 한국브랜드선호도1위 그 영예로운 시상식이 시작됩니다. 장내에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는 오늘 환경 비즈니스가 주최하는 2017 한국브랜드선호도 1위 시상식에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CEO님들과 각 기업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수상기업에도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.
먼저 브랜드 선호도 1위라는 큰 상을 주신 한국경제 매거진 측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오늘 이 상은 도휘에드가 조현철 대표님 이하 전 임직원이 지역과 상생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사랑받는 기업을 만들자는 목표를 꾸준히 실천해온 것에 대한 공식 인증서라고 생각합니다. 기쁘게 수상하겠습니다. 또한 앞으로도 고객분들께 신뢰받는 기업, 사랑받는 도휘 에드가가 되기 위해 전 임직원들과 일치 단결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